안녕하세요. 가인이요. 가인 라디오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비가 많이 왔는데 친구랑 집에 가고 있었어요. 근데 친구가 뒤를 보래요. 보니까 키가 큰 사람이 오고 있었어요. 근데 약간 슬렌더맨 같은 사람이었죠. 너무 무서워서 집에 가서 덜덜 떨었어요. 음, 너무 무서울 것 같네요. 읽으면서 소름 돋네요. 너무 무서울 것 같네요. 그럼 가인 라디오를 이만 끄겠습니다. 제보자님을 많이 위로해주세요.